게임 아주 겁나 재밌네. DCDAH 언덕 위로 자동차를 몰고 가세요. 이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이 게임을 말하자면 그냥 자동차를 몰고 가는 게임이거든요. 근데 딴 사람도 알 수도 있고 저만 아는 기술도 있는 거예요. 뭐냐면은 왜 앞으로 플러스 왜 20됨? 저 속도 겁나 빠른데? 아니 이거 자동차 로딩 좀 해봐. 빨리. 아, 박았죠? 삭제하고 차량을 다시 생성을 해. 그러면은 이게 드러나죠? 점점? 내 건 왜 안 드러나? 빨리. 속도 20%네, 앞으로. 뒤로도 20% 된 것 같은데. 아, 됐다, 됐다. 아니, 왜 경적을 울려? 어우, 야, 이렇게 보자. 간다! 차를 부셔가지고 이렇게 아주 돈을 버는 아주 이상한 게임입니다. 오, 야, 야, 야. 아니면 차 터져요. 그래가지고 차량을 여기서 삭제한 다음에 다시 생성을 하면은 다시 생성이 돼요. 에이, 이것 때문에 진짜, 진짜, 아, 저는 행복이에요. 행복. 다시 삭제하고 다시 생성하면 그만이에요. 예, 차를 넣는 게임인데요. 이게 좀 재밌어요, 저한테. 예, 속도가 20%이기 때문에 좀 빨라요. 이 정도면 빠른 거예요. 속도가 100, 여기 나오죠. 그게 왼쪽에. 오, 야, 이렇게 봐야 돼. Oh my god. 이렇게 된다고요. 야, 나 왜 죽은 거 아니지? 안 죽었어요. 오, 야, 야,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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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이 기차를 지나서 간 다음에 이거를 받고, 오, 이제 람다? 오, 이거? 아, 이거 말하는 거, 아유, 뭐야. 어, 나 왜 이거 했지? 어, 뭐지? 나 이거 자동으로 그냥 사주던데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나 1인칭으로 한번 해보자. 우와! 아, 이게 재밌네, 이게 재밌어. 아, 네, 이거 빠지면 안 되지.